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엠씨씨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가장 빠른 이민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미국으로의 이민을 준비하는 분들은 대개 영구적인 거주가 허가되는 영주권의 취득을 진행하기 마련입니다. 가족 초청 이민, 취업 이민 또는 투자 이민 등의 방법을 통해 영주권을 취득하는 데에는 일반적으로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하기 마련인데요. 이렇게 어렵게 취득한 영주권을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박탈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 영주권을 취득한 이후 주의해야 할 사항과 안전하게 유지하는 방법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영주권 신분이 박탈될 수 있는 상황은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에서 장기 체류를 할 경우에 발생하는데요. 영상에 보이듯이 영구 거주를 목적으로 해외 이주를 할 경우, 일 년 중 백팔십삼 일 이상 타 국가에 거주할 경우, 그리고 재입국 허가서나 재입국 비자를 소지하지 않은 채 일 년 이상 다른 국가에 체류할 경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재입국 허가서 Re-entry Permit을 사전에 신청하여 발급받아 두어야 합니다. 또한 재입국 허가서를 갖고 있더라도 이민국에서 해외 영주 의사가 있다고 판단하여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므로 미국에 영구 거주하려는 의사가 있음을 증명할 자료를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피치 못할 사정으로 미국으로의 귀국이 지연될 경우 역시 지연 사유를 설명할 구체적인 증명 서류를 지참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미국 외 국가에서 체류하는 동안 소득세 신고를 누락한 경우, 소득신고서에 비이민자로 본인을 기재하였을 경우 영주권을 박탈당할 수 있는데요. 소득세 신고의 누락과 소득신고서 제출을 각별히 주의하며 연방 및 주 그리고 거주 지역의 소득세 신고를 매년 성실히 제출하는 것 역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거나 연루될 경우, 영주권 취득 시 작성한 서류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영주권을 박탈당할 수 있어 각별히 주의해야 하며, 주소 변경 신고가 누락된 경우에도 사안에 따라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이사할 때마다 십 일 이내에 이민국에 새 주소를 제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만 십팔 세 이상 이십육 세 미만의 남성이라면 선발 징병 대상자 등록, Selective Service를 등록하지 않을 경우에도 무조건적이지는 않지만 영주권 박탈의 사유가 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등록을 해두어야 합니다. 이와 같이 미국 영주권이 박탈당하는 사유는 무척 다양하지만 이번에 소개해드린 내용을 숙지하고 유념하여 뜻밖의 상황을 예방한다면 영주권이 박탈되는 일을 충분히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어렵게 취득한 영주권인 만큼 그 유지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엠씨씨는 이십 년 경력의 이민 전문으로 오랜 경력만큼이나 풍부한 미국 영주권 승인 실적을 가지고 있어 풍부한 경험과 엠씨씨만의 노하우로 가장 성공적인 미국 이민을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정보 또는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엠씨씨의 대표번호 공이 오오오에 육일오오로 연락을 주시거나 네이버에 엠씨씨를 검색하여 미국 이민 전문 컨설턴트의 일 대일 맞춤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